아, <laughs> 너무 먼데요? 아, 그냥 먼 게 아닌데? 다 들어가기에 너무 극악이 도로 <laughs> 3개 라인인데요? 거기다가 들어가기 진짜 힘들다는 도로 3개 라인? 세우지 마요. 가요. 계속 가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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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요. 어? 왜 죽었지? 응? 뭐지? <laughs> 뛰어. <laughs> 여러분들 저 알바 고용한 거 아닙니다. 나 파밍하다가 죽을까봐 파밍은 안 할 거고요. 네, 여기 스쿠터가 박혀있어요. 다시 7번. 아, 이거 어쩌지? 수류탄이 너무 많나? 왜 안 들어가죠? 아, 삼렙 가방을 안 먹었구나. 저 삼렙 가방 먹은 줄 알았어요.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나 했어. 그래서 삼렙 가방 있으시잖아요. 그래서 내 생각보다 너무 안 들어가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시동 끄는 키 Z입니다. 제 생각보다 너무 안 들어가서 방금 조금 당황했어요. 아, 이 정도는 들어갈 만한데 라고 생각했거든요. 이 정도는 들어가지, 삼렙 가방이면. 그럼 그럼. 한번 봅시다. 이거는 조금 어려워요, 자기장이. 아마 이 라인으로 걸릴수록 어려워질 거예요. 언덕인데 도로고. 그래서 1평집에 사람 계시나 본데요. 그러면 이쪽까지 질러야 되는데 이쪽에서 창문으로 보이거든요. 해야죠. 뭐 어떡해. 다른 집 문들은 다 닫혀있는데 저 집 문 열려있거든요. 저런 걸 이제 의심해야 돼요. 있을 확률이 너무 높아. 확률이 너무 높아. 없을 수도 있죠. 근데 여기서 잘 엎드릴 수만 있으면 되는데 엎드리는 과정에서 안 들켜야 돼요. 안 들키기만 하면 돼요. 이제 여기서 위치 파악을 해야죠. 방금 팔로우 해주신 분들, 팔로우 감사합니다. 매야매야 어서오세요. 지금 저쪽 끝에 한번 뛰어오는 거 보이시죠? 앉아서 뛰어오셨고요. 애답. 아, 33번 분 죽었어요. 아, 땡잡이 없나? 탑10인데. 아, 탑10인데 땡잡이 다 죽으셨나? 일단 저쪽 라인에만 2명이라는 거죠. 저쪽 라인에 언덕에 2명. QBU. 벡터. 아니야, 이렇게 한 4명 계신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쪽에 1명 계시고. 어디 갔지? 근데 저쪽 바위가 너무 많아서 눈치채긴 힘들고요. 아, 이쪽 라인을 봤어야 되는데 이쪽도 집에서 나온 분 있었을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러면 웬만하면 이 집 좋은데요? 아, 이분 잡아야겠다. 근데 삼렙갑바의 벡터거든요. 삼렙갑바의 벡터라 확실하지 않으면 안 하는 게 좋아요. 저요 M4라서. 아, 씨. 아, 애매한데? 아, 이거는 행동 빨라였어야 됐다. 이건 좀 더 빨리 들어가거나 좀 더 빨리 잡았어야 됐어요. 좀 더 빨리 들어가거나 좀 더 빨리 잡았어야 됐어. 명 싸워라. 땀님 킬. 움직일 거예요. 킬 했으니까. 아, 이게 나무 두 개 다 바위가 대각선으로 있어서 수류탄 던지기가 쉽지 않아요. 한 명 더 있나 보다. 한 명 더 있구나. 아, 산뚝 상갑 벡터만 아니면은 조금 과감히 하는데. 저기 한 명. 저거 잡아줘요, 아저씨. 저분 죽은 게 아니죠. 이분이 죽은 건가? 그러면? 저분 왜 안 잡지? 저분 잡으라고요. 저건 안 보여요? 저거 잡으라니까요? 그렇지, 그거 잡아요, 빨리. 제가 잡으란 거 알아서 빨리 잘 잡아줘요. 저거 빨리 잡아요! 저거! 이거 제가 말했죠. 저 집 좋아질 거라고. 와. 아, 파밍 못하는데, 이러면. 파밍하다 또 감아주면 오히려 안 좋아요. 파밍 안 하는 게 나아, 이러면.
오른쪽에 사람이 있느냐가 문제인데 이제 없었으면 좋겠다. 저 바위 쪽 아니면은 집이실걸요? 바위 안 걸리네. 사람 맞구나? <laughs> 조준해서 보는 순간까지도 저게 사람인가 아닌가 <laughs> 긴가민가 해가지고. 아, 근데 이분이 붙었으려나? 연막이 더 없거든요? 붙으셨으려나? 안 붙었으면 좋겠다. 나와봐. 안 받아줘.
구상 감으셨나? 졌는데? 하, 구상 감아지셨나? 이거 리플레이 볼게요. 일부러 자기장 맞으신 걸 수도 있거든요. 아, 이건 좀 아쉽다. 네, 이거 자기장 맞은 다음에 그냥은 구상 못 먹어요, 여러분들. 그냥 구상은 못 먹고 미리 자기장을 맞아 놓은 다음에 구상 먹는 플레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할 줄 몰라서 붕대 감기를 돌린 거거든요. 네, 저분은 어떻게 구상 먹었는지 볼게요. 저분이 어떻게 구상 먹는지 볼게요. 네, 일부러 맞고 들어오신 것 같아요. 일부러 맞고 들어오신 것 같고요. 네, 일부러 자기장 이 정도 맞고 들어오셨네. 그러니까 피 한 60% 정도? 자기장 피 한 60% 정도 맞고 들어오셨고요. 한 어느 타이밍인지 갔는지 봅시다. 우리도 배워야죠. 저는 이거 딱히 유튜브에 찾아볼까 하다가 안 찾아봤는데 한번 찾아봅시다. 여기서 배우면 되죠. 이분이 일부러 이게 나간 게 저도 예측은 했어요. 그러니까 그냥은 구상이 안 감아지거든요. 예, 사녹은 그냥 에란겔 미라마처 구상전이 안 돼요. 근데 이분이 일부러 자기장을 맞은 거예요. 아, 좀 할 줄 아시네. 근데 저는 이거 할 줄 몰라요. <laughs> 보통 구상전 가기 전에 끝내는 편이라 한 이 정도만 까여놓고 이거 배우는 거예요. 이거는 방금 판은 배우면 돼요. 이런 거는 그냥 배우면 돼. 방금 오히려 좋은 거예요. 이런 건. 나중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치킨 먹을 수 있겠죠? 구상을 언제부터 빠는지 봐야 돼요. 이때부터? 이게 잘못 계산하면 죽을 것 같거든요. 둘, 한번 빨아지고 구상 한번 더 빨아지나? 아, 이게 구상이 두 개까지 먹어지는구나. 세 개까지도 먹겠는데? 와, 사녹 구상전 배웠습니다. 다음에 저도 써먹을게요. 그러니까 피 한 60%, 한 70%? 한 65%, 60%까지만 까인 다음에 자기장 좀 맞을랑 말랑 할 때부터, 아, 자기장 맞을랑 말랑보다는 조금 거리가 있어야 되지만 구상을 빨면은 두 개 이상은 먹네요.